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바위 교재 117회가 되겠습니다. 독약영문법 교재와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를 통해서 영작의 룰을 익히고 영작의 기초를 튼튼히 하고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바위보 이 세 권의 시리즈 교재를 통해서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본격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독약영문법 교재하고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 마쳤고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 교재 마쳤고, 지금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바위. 자, 그 중에서 오늘은 117회입니다. 교재는 시중 대형 서점, 교보문고, 영풍문고, 알라딘, 예스24, 쿠팡 이런 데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교재를 구매해서 학습을 하게 되면 보다 효율적인 영어 학습이 될 겁니다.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을 먼저 암기한 다음에 이 암기한 영어 표현들을, 영어 단어 표현들을 영작에 써먹으면서 영작 실력을 키우는 거죠. 자, soon to be 영작왕 힌트가 되는 단어들입니다. 이거 먼저 살펴보고 영작 연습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Regimen 그러면 꾸준하고 엄한 훈련, 우리 양생법이란 뜻도 되죠. 예, 꾸준하고 엄한 훈련을 regimen이라고 하죠. 톤 그러면 근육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다, 탄탄하게 만들다, 뭐 색조를 입히다라는 뜻인데 기본적인 뜻은 근육 피부를 탄력 있게 탄탄하게 만들다. Tone. Drastic 그러면 급격한, 맹렬한, 과감한, 철저한, 자, 이런 정도 뜻이고요. Dire 그러면 무서운, 음산한, 지독한, 끔찍한, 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Enforcement 그러면 시행, 집행 이런 뜻이고요. Foreclosure 그러면 압류, 담보권 행사. Tighten 그러면 팽팽하게 하다, 팽팽해지다, 강화하다 이런 뜻이고요. Returns 그러면 수익, 수익률, 자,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Sheriff 보안관이죠. 민선 치안 담당관. Put 그러면 말하다, 설명하다 이런 뜻이 있죠. Take a turn for 어디 그러면 어느 쪽으로 방향을 틀다. Take a turn for 뭐뭐뭐, 뭐뭐 쪽으로 방향을 틀다. Load up on debt 그러면 빚을 지다. To put it another way 그러면 달리 말하자면, 자, 이 정도 뜻이 되겠습니다. 자, soon to be 영작왕 힌트가 되는 단어들 한 번씩 다 써먹어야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요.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하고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죠. 그런 다음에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 빈 칸을 채워나가면서 이 우리말과 뜻이 우리말과 어울리게끔 문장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철자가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한 단어 집어넣으면 돼요. 자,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나 도전영작왕 가위 교재나 이 교재 바위 교재 앞부분에서 우리가 다 학습을 해서 이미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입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단어 표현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이렇게 빈칸으로 남아있는 부분에는 오늘 학습한 soon to be 영작왕 힌트 이 단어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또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거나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가볼게요. 1번. 이러한 투자에서 나온 수익에 대해서는 소득세를 낼 필요가 없다. 뭔 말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don't need to, 뭐 need not 이런 표현 얼른 떠올리면 되겠죠. 자, 주어가 지금 안 나와 있죠. 지금 낼 필요가 없다 그러는데 누가 그게 안 나와 있죠. 막연한 일반 사람으로 주어를 내세울 수가 있겠죠. 소득세, 요거를 낼 필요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죠. 자, 뭐에 대해서는 그럴 때는 뭐 on 이런 것도 쓰면 되겠고, 수익인데 수익은 수익인데 이러한 투자에서 나오는 수익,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자, 영문을 봅시다. You don't have to, don't have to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뭔 말 필요가 없다. Pay, 낼 필요가 없다. You don't have to pay 뭐 소득세 그러면 되죠. 소득세 여기까지 쓰면 되죠. 소득세. Income tax라고 하죠. 소득세. 자, 뭐뭇에 대해서는 그러면 on 써가지고 이러한 투자에서 나오는 수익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죠. From이 있으니까 이러한 투자에서 나오는 수익 그러면 되죠. 자, 그 아까 있었죠. 이거 수익이란 표현 여기다 쓰면 되겠고, 이러한 투자란 단어도 쓰면 되겠죠. 수익은 returns 있었죠. On the returns from these, 투자는 investment죠. 이 these하고 어울리게 investments 복수 개념으로 써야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You don't have to pay. 자, 소득세 income, in, income, income tax on the 수익 returns, R-E-T-U-R-N, returns from 어디에서 나오는 from 이러한 투자, 투자 investment, I-N-V-E-S-T, M-E-N-T 복수 개념으로 investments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You don't have to pay income tax on the returns from these investments. 자, 2번 가겠습니다.
달리 말하자면 만약 경제가 급격히 악화되면 당신은 빚을 지는 것으로부터 실제로 압류로 당신의 집을 잃는 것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끔찍한 결과에 직면할 수 있을 것이다. 동사 부분이 직면할 수 있을 것이다. 이 부분이죠. 조동사 표현도 들어가고요. 있을 것이다. 미래 시제로 또는 가정법 시제로 가면 되겠죠. 달리 말하자면, 자, 이 표현은 아까 soon to be 영작 힌트의 표현이 있었죠. To put it another way. 이거 얼른 떠올려서 써먹으면 되겠네요. 자, 만약 어쩌고저쩌고 이 부분은 부사절이고 주절에 가가지고 주어가 당신이 되겠네요. 당신. 당신은 직면할 수 있을 것이다. 뭐에? 여러 가지 끔찍한 결과. 여기에 직면할 수 있을 건데 이런 여러 가지 끔찍한 결과가 뭐뭐로부터 뭐뭐에 이르기까지 이런 표현이네요. 뭐뭐로부터 뭐뭐에 이르기까지 from A to B, ranging from A to B 뭐 이런 식으로 네, 생각을 해서 적절한 위치에 순서대로 적어주면 되겠죠. 빚을 지는 것으로부터 실제로 압류로 당신의 집을 잃는 것에 이르기까지 from A to B, range from A to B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쓰면 되겠어요. 자, 부사절에 보면 만약 경제가 급격히 악화되면 그랬죠. 만약 경제가 주어고 악화되다 이런 동사 부분이죠. 급격히란 단어 있었죠. drastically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볼까요? 보니까 달리 말하자면 이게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To put it another way 이거 쓰면 되겠고 if 절이 먼저 나왔어요. 자, 만약 경제가 the economy 급격히 악화되면 하면 두 자만 들어가면 되는데 그게 그런 게 아니고 지금 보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많이 나왔죠. The worse까지 있단 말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향을 어느 쪽으로 틀다란 표현이 있었죠. Take a turn for 이 표현을 이용해 가지고 이 더 나쁜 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면 급격히 악화되면 이 말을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If the economy, 자, take a turn, take a turn, takes a 급격히란 말도 들어가야 되죠. 근데 자, take a turn for 한 칸이 남으니까 이거 급격히란 표현을 어딘가에 써줘야 되죠. 그러면 if the economy takes a turn을 꾸미는 걸로 가가지고 급격히는 부사지만 이 표현을 쓴다면은 이 turn이라는 명사를 꾸며야 되니까 형용사로 와야 되겠죠. Drastic, drastic turn 이렇게 하면 되겠죠. For the worse 이렇게. 그러면 당신은 직면할 수 있을 것이다. You could face 뭐에 직면합니까?
To actually losing your home 이렇게 나왔으니까 실제로 자, to는 요거 from to에서 나온 거죠. 그러면 여기 from 이 부분에가 빚을 지는 것으로부터 그랬죠. 빚을 지다 표현이 있었죠. Load up on debt. From의 이 전치사 뒤에는 명사 상당어구가 나오기 때문에 명사 상당어구의 동명사로 만들어주면 되죠. 명사 상당어구라는 것은 명사나 대명사, 동명사 이런 표현으로 와야 되니까 loading라고 쓰면 되겠죠. Loading up to debt to actually losing your home. 집을 잃어버린다. 뭐의 집을 잃어버리냐면 그래서 그 결과가 뭐가 되냐면 압류가 되는 거죠. To 압류 이렇게 되면 압류. 압류는 foreclosure 그랬었죠. soon to be 영작왕 힌트 단어 foreclosure 이렇게 쓰면 되겠는데 지금 동사 다음에 직면할 수 있을 거다 그랬는데 뭐에 직면한다면 여러 가지 끔찍한 결과란 표현이 나와야 돼요. 여기가 자, 여러 가지란 말 지금 보니까 H로 시작한 단어도 있어야 되죠. 여러 가지 많은 그런 표현이 있었죠. A host of, a host of. 결과란 단어는 C로 시작한 단어도 있어야 되니까 consequence라는 단어 있죠. consequence, consequence. 여기는 그러면은 끔찍한이란 말도 있어야 되죠. 예, 끔찍한 결과니까 끔찍한, 무서운 이 표현이 있었죠. Dire, dire consequences. A host of dire, a host of dire consequences. 자, ranging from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Ranging from A to B 이렇게 했을 때 ranging from 여기가 빚을 지다라는 표현 loading up on debt to actually losing your home to 압류, foreclosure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다 했죠. 예, 오늘 학습한 그 soon to be 영작왕 힌트가 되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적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달리 말하자면 표현, 이건 덩어리로 암기해서 to put it another way. <clears throat> To put it another, to put it another way. 달리 말하자면 if the economy 얘가 더 나쁜 쪽으로 방향을 틀면, 그러니까 급격히 더 나쁜 쪽으로 급격히 방향을 틀면 이게 되죠. 급격히 악화되면이라는 표현을 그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The economy takes A drastic, D-R-A-S-T-I-C, drastic turn 어느 쪽으로? For the worse. You could face 직면할 수 있을 거다. 많은, 다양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그러면 a host of 다양한, a host of 끔찍한, dire 결과, consequence, C-O-N-S-E Q E N C-O-N-S E Q E N C a host of랑 어울려야 되니까 consequences 복수로 consequences 뭐뭇에서 뭐뭇에 이르기까지 그 범위를 나타내는 ranging, R-A-N R-A-N-G E인데 E 빼고 ing ranging, ranging from 자, 여기 빚을 지다 loading, L-O-A-D-I-N, loading up on debt to actually losing your home to 압류 foreclose, F-O-R-E C-L-O S-U-R-E, foreclosure. 자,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네요. To put it another way, if the economy takes a drastic turn for the worse, you could face a host of dire consequences ranging from loading up on debt to actually losing your home to foreclosure. 3번 갈게요. 3번입니다. 만약 팔을 팽팽하고 탄력 있게 만드는 것이 당신의 여름 목표 목록에 있다면 이 운동을 일주일에 3번 당신의 신체 단련 훈련에 추가해 보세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추가해 봐라 명령문이죠. 뭐뭐 해보다 이런 표현, try ing 이런 표현들 떠올리면 되겠고, 자, 만약 어쩌고저쩌고 부사절이죠. 부사절의 동사가 목록에 있다. 목록에 있다. 동사 부분이죠. 목록에 있다. 뭐가? 팔을 팽팽하고 탄력 있게 만드는 것. 동명사 표현을 쓰면 되죠. 이것이 목록에 있다면 뭔 목록입니까? 당신의 여름 목표 목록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추가해봐라. 뭐를? 이 운동을이죠. 어디에다가? 당신의 신체 단련 훈련에 이렇게 하면 되죠. 일주일에 3번 이런 것은 부사어구니까 적절한 위치에 하면 되고요. 자, 영문을 볼까요? 자, if절이 먼저 나왔죠. if 했으니까 if 절에서 주어가 팔을 팽팽하고 탄력 있게 만드는 것 그랬어요. 자, 여기 is 이렇게 있고 주어 자리죠.
팔이 있으니까 이거를 팽팽하고 탄력 있게 만드는 것 그렇게 나와야 돼요. 자, 팽팽하게 하는 것 그리고 탄력 있게 하는 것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팽팽하게 하다 요거 있죠. Tighten, tightening and 자, 그 근육, 피부 이런 것을 탄탄하게 하다. 이런 표현이 있었죠. Tone이란다 했어요. Tone. 그래서 tightening and toning the arms 이렇게 하면 되겠죠. Is on your list of summer goals. 이 목록에 있다면까지 했죠. 이 운동을 추가해 보세요. 그래서 추가해 봐라. 뭐뭐 해봐라. Try ing. Try adding these 이 운동을 그랬죠. These exercises 어디에다가 to your fitness 당신의 신체 단련 훈련에 그랬어요. Your fitness 우리가 엄한 훈련 같은 걸 regimen이라고 했죠. Your fitness regimen. 일주일에 세 번, three times a week 이렇게 하면 되죠. 예, 적어 보겠습니다. If 팽팽하게 하는 거 tightening, T-I-G-H-T-E-N-I-N-G, tightening, tightening and 탄력 있게 만드는 거 toning the arms is on your list of summer goals. Try, 자, 추가해봐라. Adding, try adding these 이 운동을 exercise, E X E R C I S E, exercises to your fitness 훈련 regimen, R E G I M E N. 일주일에 세 번, three times a week, three times a week 이렇게 쓰죠. If tightening and toning the arms is on your list of summer goals, try adding these exercises to your fitness regimen three times a week. 4번 보겠습니다. 4번. 미국에서 대부분의 법집행 관리들과는 달리 보안관들은 보통 선출된다. 이랬어요. 뭐뭐과는 달리 이런 표현, unlike 뭐 이렇게 떠올리면 되겠고, 주절에서 동사가 선출된다죠. 수동태네요. 현재 시제로 쓰면 되죠. 보안관들이 주어죠. 자, 영문을 볼까요? 뭐뭐과는 달리 unlike most officials 대부분의 관리들이죠. 대부분의 관리들인데 법집행 관리들을 그랬으니까 in 법집행 그러면 law enforcement 있죠. 어디에서? 미국에서 in the United States.
여기 주어 자리 보안관 sheriff 복수로 sheriffs are usually 보통 선출된다 electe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적어볼게요. 뭐뭐과는 달리 unlike 대부분의 most officials in 법집행 law enforcement E N F O R C E M E N T enforcement in the United States 보안관들은 sheriff S H E R I F F sheriffs are usually 선출된다 elected E L E C T E D. 자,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요. Unlike most officials in law enforcement in the United States, sheriffs are usually elected. Now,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 until the end. Please subscribe to this channel and hit the like button if you think this video is useful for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and see you again in the next video. Bye.